한국과 일본, 정말 가깝고도 먼 나라죠. 그런데 이 두 나라 청년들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다르다고 합니다. 한쪽은 비교적 정해진 길을 따라서 순탄하게 가는 반면, 다른 한쪽은 마치 짙은 안개 속을 혼자 헤매는 것 같을까요? 오늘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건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요즘 어른이 된다는 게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됐을까요? 이 질문은요, 그냥 개인의 넋두리가 아니라 한국과 일본 두 사회가 함께 풀어야 할 거대한 숙제입니다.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 한국 청년들의 인생 시계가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아요. 이천 년대랑 비교해보면 결혼이나 뭐 집에서 독립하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 평균 사 년에서 오 년이나 늦춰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숫자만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사회에 자리 잡는 게 힘들고 불안한 시간이 길어졌다는 신호겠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학교를 다 졸업하고 나서도 첫 직장을 구하기까지 평균적으로 일 년이 꼬박 걸린다는 겁니다. 사회로 나가는 첫 발을 떼기도 전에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을 길 위에서 보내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지연 현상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연구자들은 바로 이 시점을 지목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딱 마주하는 그 순간, 바로 교육의 갈림길에서부터요. 이제는 뭐 한국이든 일본이든 대학 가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 됐죠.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 코스처럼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의 팔십칠 점 삼 퍼센트, 와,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학생들이 졸업하고도 공부를 계속한대요. 이건 뭐 거의 의무 교육의 연장선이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두 나라의 결정적인 차이가 드러납니다. 바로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냐, 이 우선순위의 문제인데요. 한국은 거의 모든 학생과 학부모가 사 년제 대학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만 보고 달려가잖아요. 반면에 일본은 대학도 중요하지만 전문 기술을 배우는 직업학교하는 또 다른 튼튼한 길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 작은 차이가 나중에 청년들의 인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게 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이렇게 모두가 대학만 바라보고 가는데 그래서 뭘 하고 싶은지는 오히려 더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한국의 역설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고삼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십육 퍼센트가 넘는 학생들이 딱히 하고 싶은 일이 없다고 대답했대요. 이거 역대 최고치거든요. 그러니까 목적지도 모르고 일단 고속도로에 올라타서 달리고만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렇게 길고 긴 교육의 터널을 통과하면 이제 좀 빛이 보일까 싶지만 청년들 앞에는 취업이라는 훨씬 더 복잡한 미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지기 시작해요.
이 문제를 제대로 보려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니트족, 우리나라 말로는 쉬었음 청년이라고도 하는데요. 학교도 안 다니고 일도 안 하고 그렇다고 직업 훈련을 받는 것도 아닌 말 그대로 사회와 연결이 끊어진 청년들을 말해요. 이게 지금 양국 모두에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나라의 시스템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일본에는 나이테이라는 독특한 문화가 있어요. 졸업하기도 전에 이미 우리 회사로 오세요 하고 채용이 확정되는 거죠. 덕분에 비교적 안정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졸업생들은 어때요? 정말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막막한 취업시장이라는 낭떠러지 앞에 그냥 툭 던져지는 경우가 너무 많죠.
하지만 어렵게 취업에 성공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일 수도 있어요. 양국 모두 노동시장이 딱 두 개로 쪼개져 있거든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이 보이지 않는 벽이 너무 높아서 한번 중소기업이나 비정규직으로 시작하면 다시 위로 올라가기 힘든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굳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연구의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좀 씁쓸한 발견이 나옵니다. 사실 모두가 같은 길을 걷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는지, 그리고 성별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출발선부터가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한 연구에서 청년들의 삶을 오랫동안 추적해봤더니 그냥 예측 가능한 몇 가지 경로로 딱 나뉘더라는 거예요. 남성은 남성대로 네 가지, 여성은 여성대로 네 가지. 내가 선택하기 이전에 사회 구조가 이미 내 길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남성들의 경우에는요, 인생의 가장 큰 변수가 바로 군대였습니다. 이 군 복무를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뒤에 학업 계획이나 직장 생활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반면에 여성들의 삶을 가르는 기준은 군대가 아니었어요. 훨씬 더 현실적인 문제들이었죠. 언제 처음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는지, 그리고 언제쯤 부모님 집에서 나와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여성들의 인생 경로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비단 한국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일본에서도 거의 똑같은 패턴이 나타나거든요. 특히 대학을 나오지 않은 여성들에게는 이 현실이 훨씬 더 가혹하게 다가왔습니다.
그 대가는 어, 때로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참혹합니다. 십이 년 동안 한 여성을 추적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불안정한 비정규직을 계속 전전하던 그녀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능하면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죽고 싶어요.
자, 이렇게 좀 암울한 현실을 계속 이야기했는데 그럼 희망은 없는 걸까요? 다행히도 연구는 우리가 국경 너머 일본의 사례에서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일본이 우리보다 이런 인구 문제나 경제 변화를 좀 더 일찍 겪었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을 돕기 위한 여러 정책들을 먼저 시도해 봤는데 그중에서도 사회 안전망에서 완전히 밀려난 이 니트 청년들을 다시 사회로 이끄는 한 프로그램이 정말 놀라운 성공을 거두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역 청년 서포트 스테이션이라는 건데요. 시스템은 아주 명확해요. 도움이 필요한 청년들을 먼저 찾아내고 일 대일로 딱 붙어서 상담해주고 그 친구한테 맞는 직업 훈련을 시켜서 결국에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단계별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청년들 중에 무려 팔십오 점 육 퍼센트가 일 년 안에 다시 일자리를 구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기적에 가까운 수치라고 할 수 있죠.
이 성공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국가와 지역사회가 제대로 된 지원 시스템만 갖춘다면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는 청년들의 삶도 얼마든지 더 안정적인 미래로 함께 이끌어줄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큰 질문을 던집니다. 예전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대기업에 취직하는 그런 성공 공식이 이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이 낡은 지도를 버리고 우리 세대와 또 다음 세대를 위한 새로운 지도를 우리는 과연 어떻게 그려나가야 할까요?